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차츠입니다.
네, 그러면 오늘도 차츠님과 제가 만든 경복궁을 해볼 건데요. 제가 스킨이 바뀌었죠? 네.
전 스킨이 안 바뀌었죠?
<laughs> 네.
아, 맞다. 죄송해요. 팝콘 들어야 돼.
네, 그냥 해요.
아, 그래요? 그럼 그냥 합시다.
괜찮아요. 그러면
뭐야, 어디 갔어? 뭐? 어디 가셨어요?
저 여기 있는데요.
여기가 어딘데요?
저기 앞에요. 앞에 주차장.
저 이제 이거 썼어요, 이거. 이거 딱 점하는 거.
점이요?
네.
저는요, 이게요, 렉이 먹어가지고요. 이게 항상 돼요.
그렇군요.
워터마크 표시가 항상 돼요.
얼른 갑시다.
슬퍼.
우후. 근데 이미 뭔가요? 설명해 주십시오.
고급 주차장이요.
그렇군요. 이름 고급 주차장.
아랫다가요.
오, 이거 뭐예요? 경복궁이에요?
네?
경복궁.
네.
우와, 잘 만들었다. 직접 만드셨어요?
네.
네, 여러분.
뒤에서 보면 디테일하지만 앞에서 보면 허접하답니다.
네, 여러분. 네, 뭐라고요?
아, 앞에서 보면요, 약간 좀 허접해요.
네.
생각하는 것보다요. 네, 뒤에서 보면요, 좀 괜찮아요.
아, 그러군요. 자.
네, 네,
무슨 소리예요?
아, 그냥 한 거예요.
네, 여러분, 이거는 청두리님이 직접 발명하신, 아, 직접 만드신, 이거 혹시 강좌 보고 하셨어요?
발명한 거 아닌데요? 아니요, 강좌 안 봤는데요. 저 원래 아니요.
그럼 사진 보고 하셨어요?
제 머릿속에 있는 아이디어로 만들었는데.
네?
제 머릿속에 있는 아이디어로 만들었다고요?
그러군요. 야, 근데 경복궁이 진짜 멋지네요.
네. 근데 경복궁 얘기하는 딱딱한 얘기는 하지 말고요. 저는 만들어 봅시다. 네. 만들어 봅시다. 아, 네, 불편하네. 이거 엄청 커서.
네, 여러분, 근데 제가 여기 들어온 이유가요, 이 맵을 설명하려는 게 아니라 하다가 우연히 들어왔어요. 제가 그냥 한국게임 맵 하려고 했었는데.
한국게임 맵을 하려고 했는데 그 위에 딱 제게 떠가지고 우연히 딱 들어온 거죠.
네, 한국게임 맵 들어왔는데 갑자기 청두리님께 갑자기 떠가지고 실수로 들어와 버렸어요.
나 가끔씩 그런 적 많은데.
그러니까 저는 일단 한국게임 맵 하러 갈게요.
아, 네, 다녀오세요.
안녕히 계세요.
네.
떴떴떴. 이야! 죄송합니다. 자, 그러면은 저 하늘로 훗! 왔어요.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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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자,
저기요, 차츠님.
자, 잠깐만요.
차츠님!
네?
한국 게임은요.
네!
저기 플레이어가 많이 들어올 수 있게 만든 거죠.
뭐야?
네, 맞죠?
그러겠죠. 지금 뭐야, 이거?
네.
따따따따따. 와! 뭐야? 앞으로 갈 거야.
아, 놀라지 마세요.
앞으로, 앞으로 나가자. 아!
나, 맞아. 아.
앞으로, 앞으로 나가자. 아, 뭐냐고.
근데 한국 게임에서 안 죽죠?
앞으로, 앞으로 나가자. 네?
한국 게임에서 수중호흡 있죠?
몰라요.
한국 게임 노래들
나나나나나나나. 맵을 들어갈 수 있을까요? 어제 제가 들어가려고 시도를 했지만 들어갈 수 없었어요.
어디요?
아니, 진짜. 여기도 못 들어가고, 여기도 안 되고, 여기 이미 시작했고. 아, 진짜! 아, 진짜.
<laughs>
여러분, 그러면은 시작할 때까지 저는 점프맵을 하고 계십시다. 아!
그것도 엄청 짜증나.
점프맵, 아! 점프맵이나 합시다, 점프맵. 아무래도 저 redstone에 닿으면 안 되는 것 같다, redstone에. 뭐 알고 있을까요? 나 맞다, 점프맵 하기로 했지? 점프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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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맵. 오, 예! 아니, 너무 앞으로 갔잖아. 자, 그러면 점프맵 시작해보겠습니다. 띠띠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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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띠디.
저기요!
자, 좀 들리냐?
저기요!
목소리 안 들려요.
들려요.
아, 원래 안 들려요. 아야!
저 차츠님 목소리 들려요!
아우, 여러분, 아무래도 한국게임 맵을 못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저기
정말 죄송합니다. 그럼 그냥 계속 지맵에 들어가 달라고 하는 청들의 맵에 들어갑시다.
언제 그랬나요?
아휴,
아, 뭐야. 아, 니 때문에 위에 거 풀렸잖아요.
아휴.
니 와가지고 갑자기 렉 걸렸다고요.
나나나. 네, 여러분, 용암에서 탈출하기 재밌었나요?
이쪽에서 용암에서 탈출하게 하면 죽여버립니다.
아, 안 해요. 이때 용암에서 탈출하기 맵을 했었잖아요. 그거 말한 거라고요.
네. 내 경복궁에서 마냥 용암에서 살아남기를 한다면 죽여.
네, 그러면은 이상! 아, 이상이 난다.
야, 5분만 하고 끝낼 순 없죠.
6분인데요.
그러군요.
왜 그래요, 차츠님?
죄송합니다.
시끄러워요?
시끄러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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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합시다.
네.
<laughs> 이게 뭐지? 한 아이가 아무것도 모르고 우와 재밌겠다 깨꼬다 사망하였습니다. 이 구멍은 뭐지? 부숴볼까요?
아프지 마.
네, 아무것도 아니었네요. 이번엔 저쪽 구멍을 부숴보겠습니다. 허이?
아, 뭐할? 조심 나가요.
아, 죄송해요. 한 번만 봐주세요. 한 번만. 알았어요. 다시 설치할게요. 정말 죄송해요. 다시 설치하면 되죠?
어딘 줄?
여기! 여기! 됐다, 됐다.
아닌지 어떻게 합니까?
네?
거기가 어디?
왜냐면요. 제가 처음에 보세요. 어라, 타츠님 저 안 보여요?
하나, 둘, 네 개.
아니, 보세요. 처음에 이렇게 있었어요, 진짜.
네 개. 제대로 설치.
그쵸, 잘했죠?
잘하지 않았어. 잘하지 않았다고요.
왜요?
아니, 저기요.
나 삐졌어.
차츠님 그럼 나가요.
삐졌어.
나가요.
다음 시간에 봅시다.